그렇지, 히트. 응. 좀 들어가 봐서 던지면 돼.
안녕하세요. 화니의피싱스토리. 오늘의 이야기는 올해 처음 울진권으로 빅게임을 다녀온 이야기입니다.
1m, 1m 던져. 스톱.
전날 오후에 평택에서 4시간가량 달려와 펜션에서 1박을 하고 아침 동이 트자마자 기성항에 도착했습니다. 평일이라 한산한 슬로프에 저희 배 홀로 런칭을 합니다. 대부분 부산항에서 런칭을 많이 한다고들 합니다. 내항을 나오자마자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이 저희를 반겨줍니다. 전날 빅베어 마린 회원들이 좋은 조과를 올렸기에 빅게임 초보인 저희들은 기대와 설레임을 가지고 힘차게 출발합니다. 동해에 와서 오늘처럼 잔잔한 바다를 보는 것도 오랜만이군요. 좋은 기상에 조과까지 좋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1시간가량 달려와 처음 와본 왕돌초 주변을 탐색하다 고등어처럼 보이는 베이트들을 커다란 녀석들이 사냥하는 게 보여 저는 파핑을 준비하고 다른 멤버들은 지깅을 해봅니다.
파핑은 회사 동생이 선장을 하던 고잉메리호와 임원항 해병호에서 한 번씩 해봤지만 대상어를 걸지 못했기에 오늘은 파핑에 한 마리 걸어보기 위해 열심히 캐스팅해 봅니다. 처음에는 120g sinking 타입 펜슬로 boiling을 쫓아 캐스팅해 보지만 사정거리에 닿지 않아 바이트를 받지 못하는군요. 그래도 열심히 이곳저곳 캐스팅하여 방어들을 유혹해 봅니다. 520 레저보트 선수에서 캐스팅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건 빅베어 마린이니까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방어들이 저를 놀리기라도 하는 듯 캐스팅 거리를 벗어난 곳에서 산발적으로 먹이 사냥을 하는 게 보입니다. 캐스팅을 하는 인원이 더 있으면 집어 효과가 있어 반응을 보일 것 같았는데 파핑 장비는 저 혼자라 아쉽군요. 영상을 편집하며 보니 캐스팅 시 오른손이 많이 처져 있는 게 보이는군요. 사회인 야구 투수를 할 때 팔꿈치가 어깨보다 내려가면 구속도 안 나오고 어깨에 무리가 간다고 했는데 루어 캐스팅을 할 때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침에 추울 것 같아 옷을 여러 벌 껴입었더니 몸이 둔해져 캐스팅도 잘 안되고 벌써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불꽃 캐스팅으로 워밍업을 마치고 이제 바닥권을 노리기 위해 겉옷을 벗고 버티컬 지깅을 준비해 봅니다. 허리가 좋지 않아 전동릴을 준비한 광호의 전동릴 소리가 들리는군요. 전동은 60세 미만은 사용금지인데 요즘은 전동 지깅도 많이들 하는 것 같더군요. 1년에 두서너 번 올까 말까 하는 지깅 낚시라 저도 jerking 동작이 많이 어색해 자꾸 엇박자가 나는군요.
40m권 브레이크 라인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다양하게 흔들어 봤지만 반응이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잡으셨어요? 예? 저는 아직 구경도 못했는데.
주변에 한두 척 보이던 유선배들도 사라지고 낚시하는 배들이 많이 없는데 레저보트 한 대가 휴식을 취하고 있어 다가가 오늘 조황 정보를 물어봅니다.
파핑으로요? 어디서 잡으셨어요?
계속이요.
오전에는 맞짬 주변 위주로 돌다가 셋짬과 중간짬 40m권을 다시 공략해 봅니다.
아,
드디어 빅게임 낚시를 처음 온 종길이가 방어인 듯한 강한 입질을 받고 파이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응? 아니, 아니.
아니, 치고 올라오는 걸 계속 가서. 야, 사이즈 괜찮은 건데?
오전에 비해 바람도 좋고 물도 주고 슬로우 지그로 교체해보라고 했더니 풀링 액션에 방어가 반응을 해주는군요.
중방어, 중방어.
오케이.
아, 어렵다. 슬로우 지금.
폴링이 나왔어?
내려가다가 줄이 쫙 가져가. 사진 한 방 찍어줘야지.
슬로우 지그의 화려한 풀링 액션에 반응을 보이는 패턴을 알아냈으니 저도 같은 방법으로 공략해봅니다.
아유, 거지 같은 액션이 한 번 왔어. <laughs>
바닥에 오고.
손으로 잘 안 빠질 걸, 그거?
아, 이거 지금 사이즈 들어갔어?
그러니까.
아, 근데 애가 너무 살이 없다. 애들이 굶주렸으면 좀 막 덤벼야 되는데.
형 뺐어.
여기가 40m 50m 권에서
아유.
히트.
히트?
응.
오케이.
됐어. 히트.
걔랑도 있어.
내 것도 비슷한 사이즈 같아. 오, 힘 더 써.
중층까지 jerking으로 끌어올린 후 지그를 바닥에 떨어뜨리자마자 강한 바이트를 받아냅니다.
사이즈?
바닥에 좋아. 바닥에.
오, 힘 많이 쓴다.
떨어졌고 튀기고.
그러니까. 더 빨리 해드리려고.
처음에는 작은 사이즈인 것 같더니 올라오면서 강하게 저항하며 힘을 쓰기 시작합니다.
예.
빠른 액션에 나왔어? 슬로우 액션에 나왔어?
슬로우. 폴링. 위에 딱 올렸다가 뚜루룩 떨어뜨리는 거에 받아먹었어.
똑같네. <laughs>
올라왔다.
오, 힘쓴다.
오!
그럴까?
쇼크리더 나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색깔이 틀리구나. <laughs>
올라온다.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안 돼. 더 커. 훨씬 커. 오, 그대로.
아니야, 아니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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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퍼, 퍼, 퍼. 야, 뜨채 어디다 대?
머리, 머리.
뜨채를 푹 집어넣고 떠야지, 푹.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자리가 안 돼, 자리가.
어우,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뒤로, 네가 빠져, 뒤로 빠져.
아유.
아, 정리 좀 해야 되겠다.
아이고야.
튀어나가면 안 돼. 아, 여기 정리 좀 해야 되겠다. 아우, 씨.
지금 저기 선수 설치해서 넣을까봐.
나이스. 오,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어휴, 씨. 근데 살이 없어.
형, 미끄리.
아니야, 나. 어우, 몇 달 이어진 거 봐. 아니야,
형, 잡아, 잡아. 사진 찍어줄게.
놔. 네 그림 놔.
미끄린다.
어이, 우리 누워꾼들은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laughs>
아우, 뚫채를 못해.
햇빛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숙여놓자. 하나, 둘.
오케이.
이게 조금 갔나?
어휴야. 위에 따라 롱저킹으로 쭉 올렸다가 폴링 시킬 때 들어왔어. 오겠지?
입질을 받았던 포인트에서 몇 번 더 흘려보았지만 반응이 없어 저도 슬로우 지그 150g으로 교체해 봅니다.
이게 베놈 지그야. 여기가 이렇게 틀리잖아. 이게 원태 예전 고잉메리오 대구 잡을 때 히트 쳤었지.
바닥에 내린 후 천천히 롱 피치로 액션을 주다가 숏 피치로 강하게 액션을 주며 머릿속으로는 천천히 가다가 빠르게 도망가는 베이트를 연출해 봅니다.
히트! 어우! 숏 바이트! 거기 있었어. 와, 중층에서 쫓아오다가,
어디서,
첫 번째 랜딩 장면은 카메라 각도가 안 맞아 화면에 잡히질 않았는데 입질 한번 받고 카메라를 돌려 랜딩 순간을 잡아보려 합니다.
그렇지, 히트.
히트! 나 감고 있는 중.
빠른 jerking. 아, 아까보다 좀 작은 것 같다. 비슷하네, 비슷하네. 오, 더 쓴다, 힘.
여유 있죠?
아니야, 슬로우 지그야. 슬로우 지그의 빠른 액션.
이렇게 올라왔어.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가며 대상어를 공략해 바이트까지 성공하니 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팔자, 팔자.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이, 작다. 작은데, 오, 힘은 더 써.
여기.
떠, 떠, 떠.
오케이. 이거 누구 라인이야?
광우 거.
잠깐만, 안으로, 안으로 빼고.
빠른 적칭해. 알방어인데? 오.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 아. 다시 찍어? 메다처럼 보이게.
하나, 둘.
이놈의 새끼. 그러면 닐 망가진다.
구산항에서 늦게 출항한 레저보트가 저희처럼 오늘 조황을 물어보는군요. 어제까지 호조항이었다가 오늘 다들 어려운가 봅니다.
그래서 이제 3마리 남았어요. 예. 사이즈는 7자, 5자 막 그래요. 크지는 않아요.
육자 부시리 한 마리가 있네.
아.
손맛을 보지 못한 멤버들을 위해서 연안 어초라도 뒤져 우럭 손맛이라도 보기 위해 이동하였는데 어초에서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멀리서 갈매기들의 먹이사냥이 보여 급히 달려가 보니 먼저 도착한 현지 주민인 듯한 레저보트가 베이트는 빠글빠글한데 갈매기들만 신나있고 방어들이 안 보인다고 하는군요.
예. 그러게요. 예. 갈매기들만 신났네, 이거.
보트 정리하고 또 4시간을 달려가야 하기에 아쉽지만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겨울 동해바다가 또 언제 우리에게 열릴지 모르지만 그날을 기약해 봅니다.
얘는 길어가지고 접어야 되니까. 스톱!